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국토부 변창흠 국토부 장관 집값 못 잡습니다. 그래서 당장 해임하라고 지금 무주택자들이 거리로 뛰쳐나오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야기했지만은 그런 시스템으로는 집값을 잡을 수가 없어요. 공급도 안 됩니다. 부동산이라는 거는 지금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내려갈 수도 없고 이제는 어떻게 해서 몇 년 만에 10억서 1이 올라오는 이 집들이 어떻게 됩니까? 그래가지고 전부 공시지가 올려가지고 아파트도 이제는 집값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정부는 집값이 내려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집값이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 중단이 되든지 더는 안 올라갈 수는 있겠죠. 더 올라가는 것도 지금 많습니다. 그래서 정책은 한 번 잘못 쓰면은 국민도 망하고 나라도 망한다는 겁니다. 정책은 충분히 준비를 하고 그에 대한 차후까지 100년을 내려다보고 법안을 만들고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지금 생각이 없어요. 마음대로 만들고 마음대로 행동해버린 겁니다. 집값을 잡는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집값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집값이 하락할 거라고요? 하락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가지고 국정을 운영하니까 부동산이 진짜 돌아가겠습니까?
누가 지금 10억짜리 5억에 팔겠어요? 안 팔고 있으면 안 팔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정부가 국토부 장관부터 법무부 장관 이런 사람들 때문에 망한단 말입니다. 우리나라 공무원들이고 정치인들이고 하루살이만 하고 있어요. 100년을 내다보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아파트 값을 잡겠다고 나서지만은 절대 못 잡습니다. 어떻게 잡을 겁니까? 대안이 있습니까? 지금식으로는 아파트 값을 낮출 수가 없습니다. 어느 사람이 10억 주고 샀는데 7억에 5억에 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래서 지금 변창흠 국토부 장관을 무주택자들이 지금 난리가 나는 겁니다. 해임하라고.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왜 이런 모든 장관들이 문제가 있는 장관들을 하느냐 말입니다. 임명을 하느냐 말입니다. 앞으로 장관들이나 검사들이나 경찰들이나 판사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정권이 끝나면 감방 갑니다. 정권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1년 남았는 문재인 대통령 1년 남았는 임기 철저히 준비 안 하면은 말년이 좋지 않습니다. 철저히 준비해야 됩니다.